나는 그냥 솔직한 거야는 가스라이팅의 시작. 나는 그냥 솔직한 거야. 이 말 어디서 들어본 적 있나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을 때 기분 나빴어라고 말하면 돌아오는 대답은 이겁니다. 아니, 나는 그냥 솔직하게 말했을 뿐인데? 여기서 멈춰야 합니다. 이건 솔직함이 아닙니다. 이건 무례함을 정당화하는 말입니다. 진짜 솔직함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조심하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겁니다. 하지만 나는 솔직한 거야라는 말은 상대의 감정 따위는 고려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는 예민한 거야 라는 식의 감정 무효화 장치가 됩니다. 그건 시작입니다. 상처 준 사람이 피해자인 척하고 상처받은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는 가스라이팅의 정교한 서막. 나는 솔직한 거야. 그 말이 솔직해 보인다면 당신은 이미 침묵하고 있는 쪽일지도 모릅니다.